자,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메이슨 캐피탈. 아우, 동전줄 안 들어갔는데 이거 딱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파한 애들이 있어요. 소프트센 우선주. 하, 뭐 차트가, 저는 우선주 잘 안 하는데 차트를 잘 그렸네. 핸디소프트 관리 종목, 럭셀 관리 종목, 두산 퓨얼셀. 어머, 얘네들 여기까지 갔어? 야, 두올산업도, 와, 두올산업. 아, 진짜 이것들. 화신정공, 아, 이거 털었네요, 막판에. 에이티세미콘. 이거 어제 우리 추천주였는데 축하드립니다. 에스폴리텍. 뭐야 이거? 두 개야 왜? 서원. 한국주강도 오늘 깨꾸당했네요. 푸른 기술은 한 10% 맞출 것 같아요. 이거 내가 볼 때는. 들고 계신 분은 며칠 들고 가보세요. 인프라웨어. 인프라웨어 짧게 먹고 나왔는데 오늘. 메지온, 이젠, 네, 오늘 저 손절했어요. 리드코프 먹고 나왔었고. 이 분노의 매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올라가면 다 때려 그냥. 추로, 누인테. 저는 오늘 490만원 수익입니다. 부산산업 때문에 나중에 살았어요. <laughs> 겨우 살았어. 자, 우리 종목 한번 볼까요? 공개방 나이스 종목통신. <clears throat> 아하, 참 옆으로 잘 가네. 한화에어로. 아, 요거는 수익 내면 팔라고 그랬죠. K, 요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안 봐드릴게요. 관심 종목에서 빼버려. KPS.
아직 나쁘지 않네요. 원익 QNC. 아, 옆으로 기는 종목들이 많네. 위닉스도 그렇고. 위닉스 오늘 올라갔어. 축하드립니다. 케이씨텍. 아직 뭐 견디고 있네. 웹젠. 아, 웹젠은 자릅시다. 예, 웹젠은 자를게요. 예, 수급이 안 받쳐주네. 자, 오늘 종목은 이 장이 계속 안 좋아서 이게 짧게 치고 가는 종목을 드려야 되는데 이게 뭐가 있을까나? 에헤이. 아, 이거 뭐 종목이 헐 갑자기 치고 가니? 대북주는 좀 위험하고 이랴 좀 괜찮은 거 없어? 아, TKNT. 아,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자, 오늘도 종목은 없습니다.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clears throat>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 장도 안 좋은데 제가 종목도 드리고 싶어도 하나 딱 이거 데일리 블록체인 사실은 드리려다가 말았는데 다른 건 할 게 없어. 앞에 다 매물대 쌓아놓고 하니까 지금. 그쵸? 다 할 게 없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우, 목만 아프네 그냥. 중계하느라고. <laughs>